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이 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다니엘서 이 장 아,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서 강의 두 번째 시간 난제 그 해답의 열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발행하는 과학저널 사이언스가 창립 이십 주년 기념으로 현대과학이 아직도 못 푼 난제들을 발표했는데 그 중에 몇 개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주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 지구의 내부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 인간의 유전자 수가 극히 적은 이유는 무엇일까? 어, 지구 밖에 생명체가 존재할까? 인간 의식의 실체는 무엇일까? 타고난 유전자는 개인의 건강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 식량 증가가 인구 증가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맬서스의 인구 법칙은 계속 틀린 이론으로 남아있을까? 어, 우리에게 여전히 난제인 것은 어, 소개한 어, 과학의 분야 외에도 어, 수없이 많습니다. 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역사의 분야에서도 여전히 풀지 못하는 수없는 난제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난제라고 여겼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풀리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미스테리라고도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남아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의 삶에는 이런 난제들이 산적해 있을까요? 그것은 인간에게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두뇌가 발달하고 과학의 기술이 발달해도 인간은 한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자신의 한계를 모르는 이는 없을 것입니다. 단지 그 한계를 뛰어넘고 싶은 욕망이 가득할 뿐입니다.
다니엘을 인질로 잡아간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무적 무소불위의 왕이었습니다. 당대 천하를 주름잡던 바빌로니아의 왕이었으니 당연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유다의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면서 성전에 있던 성물 중 일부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가 왕위에 오른 지 이 년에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꾼 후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을 잊어버렸습니다. 비록 꿈의 내용을 잊어버렸지만 그것을 알아내야 한다고 생각이 들 만큼 그 꿈의 내용은 중요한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참으로 난제를 만난 것입니다. 번민하던 그는 마술사, 주술가, 점쟁이, 점성가들을 불러 꿈의 내용과 그 해명을 요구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왕이 만일 꾸신 꿈을 알려주시면 해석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왕은 꿈의 내용까지 보이라고 요구하며 만약 그렇지 않으면 바빌로니아 모든 지혜자 박사들을 다 멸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바빌로니아의 모든 지혜자들 또한 난제를 만난 것입니다. 왕의 명령에 의하여 바빌로니아의 지혜자 박사들은 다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게 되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난제를 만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난제를 만난 사람들은 세 부류입니다. 하나는 느부갓네살 왕이고, 다른 하나는 지혜자들이고, 또 다른 하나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두 같은 난제를 만났지만 그 난제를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난제 처리 방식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느부갓네살 왕의 난제 해결 방식을 살펴보지요. 왕은 자신의 난제를 풀기 위해 그가 평소 자랑스럽게 여기던 지혜자들을 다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 난제를 풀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난제를 푸는 방식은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난제는 사람에 의해 풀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에게는 사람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자랑하는 당대 최고의 지혜자들이 자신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였고 그들을 자랑스럽게 불러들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기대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가 불러들인 지혜자들은 하나같이 그 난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신이라면 몰라도 이 세상에는 아무도 그 문제를 풀 수 없다고 단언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왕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로 지혜자들의 난제 해결 방식을 살펴보지요. 이들은 자타가 공인하는 당대 최고의 박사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왕은 난제 해결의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들은 주어진 내용에 대해 해석을 할 수는 있었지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맞혀 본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왕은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맞히라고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참으로 난감한 경우를 만난 것입니다. 그들은 두 번씩이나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해몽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왕은 노하며 꿈의 내용과 의미를 알아내지 못하면 온 집안을 산산조각 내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러자 지혜자들은 그 꿈은 사람의 힘으로는 알 수 없다고 진언을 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왕에게 이러한 말은 변명이 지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왕의 노를 더 키울 뿐이었습니다. 지혜자들의 난제 해결 방식은 내용을 주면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표현하자면 절반만의 해결자였던 것입니다. 이들의 해결 방식은 불완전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니엘의 난제 해결 방식을 살펴보지요. 당대의 지혜자들에게 격노한 왕에 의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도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의 세 친구들도 난제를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게는 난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특별했습니다. 그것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다니엘은 난제를 만났을 때 당황하거나 서두르지 않고 침착했습니다. 그는 지혜자들을 몰살하라는 왕의 명령을 전해 듣고는 왕의 시위대의 장관 아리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슬기로운 말로 조심스럽게 사건의 지리를 살피고는 왕에게 찾아가 난제를 해결할 시간을 달라고 담대하게 청을 합니다. 그는 문제를 침착하게 풀어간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니엘은 난제의 해결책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는 강력한 제안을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너희와 나는 다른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함께 죽지 않도록 하늘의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비밀을 알게 해주시기를 간구하자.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매달렸습니다. 죽을 상황에서 죽지 않는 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도를 간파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기도입니다. 기도는 최고의 해결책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결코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세 번째로는 다니엘은 난제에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는 기도한 그날 밤 하나님께로부터 그 난제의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찬양의 한 부분에 다음과 같은 고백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때와 계절을 바뀌게 하시고 왕들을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신다. 역사의 구성 요소는 시간과 장소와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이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왕의 꾼 꿈의 해석을 받으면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더욱 분명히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임금님이 보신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꿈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 해몽도 틀림없습니다. 더욱이 다니엘은 역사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되었는데 그것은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만왕의 왕은 하나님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것이었고 이 사실을 모든 이들이 고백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다니엘은 난제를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가 왕 앞에 섰을 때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임금님이 물으신 비밀은 어떤 지혜자나 주술가나 마술사나 점성가도 임금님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왕 앞에서도 다니엘은 당당하였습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 이렇게 말하며 당당하였습니다. 마침내 왕은 다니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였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 그리고는 다니엘의 지위를 높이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던 것입니다. 난제 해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맡기면 내 인생의 역사는 달라집니다. 난제를 하나님께 맡기면 세상이 달라져 보입니다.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 일이 되어가는 거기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기에 세상 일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됩니다. 대통령이 누가 되든 그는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합니다. 아멘.
주님, 난제를 만날 때마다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당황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겨야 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오히려 난제를 통해 주님을 증거하는 은혜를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